올겨울 손잡아줄 애인이 없어 고민이시라면 이 레고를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고래 친구들, 레고하는 아빠 고래아빠입니다. 오늘은 마블 인피니티 사가 시리즈 다섯 번째 시간 칠육일구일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 인피니티 건틀렛은 영화 토르 천둥의 신부터 서서히 언급되다가 본격적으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쿠키 영상에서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포스가 뿜뿜하는 인피니티 건틀렛이 고래 친구들이 좋아하는 레고로 출시되었습니다. 제품의 간단한 스펙을 알아볼게요. 출시일 이십일 년 유월 일일, 부품수 오백구십 피스, 발매가 구만 구천구백 원, 미니 피규어는 없는 제품입니다. 박스 전면샷입니다. 상단에는 인피니티 사가 로고와 제품명이 멋지게 적혀져 있고 반짝이는 건틀렛의 외관을 담아내고 있고요. 박스 뒷면에는 핑거 스냅을 연출할 수 있는 모습과 이 건틀렛의 사이즈 스펙, 영화 속 타노스의 모습을 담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그런데 박스가 두 개네요. 이 제품을 제가 두 개나 구매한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성은 instruction 한 권, 세 개의 봉지이며 스티커는 없습니다. 완성된 건틀렛의 모습입니다. 인피니티 건틀렛의 모습을 잘 담아내었는데 인피니티 스톤을 끼울 수 있는 여섯 개의 구멍은 물론이고 비전의 마인드 스톤이 상대적으로 크기가 커서 손등에 장착해야 하는 영화 고증까지 브릭으로 매우 잘 표현해내었습니다. 건틀렛은 장착한 사람의 손동작을 트리거로 삼아서 스톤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 영화에서도 타노스가 주먹을 쥐는 행동을 하면서 여러 번 사용하곤 하죠. 가장 막강한 기능은 그 유명한 핑거 스냅입니다. 타노스처럼 우주의 절반을 날려버린다거나 아이언맨처럼 소실된 생명을 살리거나 하는데 이 제품은 그러한 손동작이 모두 연출 가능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디자이너의 노력이 고스란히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립 방식이 단순히 브릭을 위로 쌓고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손의 형상을 표현하기 위해 반죽을 계속 바르듯이 살을 만들어 채워가는 느낌이어서 더 재밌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을 끼울 때는 정말 손맛이 좋았어요. 저는 이 제품을 두 개 구입했는데요. 디자인을 약간 변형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바로 아이언맨 나노 건틀렛으로 말이죠. 칠육일구일 건틀렛을 조립해보니 출시 초기 우려와는 달리 기초가 너무 튼튼하고 좋아서 베이스는 거의 그대로 두고 겉부분의 디자인을 조금 변형한 뒤 탄색과 다크탄 브릭들을 레드로 바꿔주면서 완성했습니다. 디자인은 핫한 장난감에서 나오는 두 가지를 참고해서 만들었어요. 약간의 디테일을 위해 원작의 금색 브릭을 활용했고 손바닥 repulsor를 여러가지로 시도해보다가 가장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크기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바깥 부분과 안 보이는 팔 부분은 인피니티 건틀렛보다 일 스터드 정도 축소하였는데 정말 고민 많이 해서 변형한 것 같습니다. 다행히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는 레드 색상의 브릭들이 있어서 이렇게 질감을 표현해보았습니다. 반짝반짝한 타노스의 인피니티 건틀렛과 아이언맨의 나노 건틀렛에 도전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레고 칠육일구일 인피니티 건틀렛을 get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저는 곧 또 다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래와 레고하는 그날까지. 그럼 이만.